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. 아, 지금 여기는 아, 충남 예산지역에 아, 시월 어, 십사일 현재 어, 생강밭에 나와 있습니다. 이렇게 생강이 에, 살아있는 곳은 살아있고 어, 슬금슬금 쭉 다 고사되어 버렸습니다. 어, 요 우측에는 어, 도로변 쪽에는 일부 살아있고 어, 전밭 자체가 이렇게 멀겋게 다 어, 죽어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 원인을 어, 찾기 위해서 어, 토양 시료를 채취하고 어, 지금 현재 이 밭에서는 어, 어, 이씨가 영 점 이팔에서 어, 영 점 사공까지 아래쪽에서는 어, 이렇게 나옵니다. 에, 그런데 에, 지금 어, 여기 이씨가 어, 수분 삼십칠 점 사 퍼센트 이씨가 영 점 사공, 온도 십오 도 일 분. 에, 여기 생강을 보면 음, 이렇게 줄기가 많이 컸다가 어, 슬금슬금 죽어버리고 어, 이렇게 이제 어, 종강에서는 어, 또 새촉이 돋아나고 있고 그냥 해생강들은 다 죽어버렸습니다. 여기도 보면 어, 종강만 살아있고 해생강 죽어버리고, 이렇게 땅은 어, 우리가 비옥하다 나눌 때 지렁이가 있으면 땅이 비옥하다 그러는데 어, 여기 땅을 파면 지렁이는 많이 나오는데 예, 지렁이가 나온다 해서 생강이 예, 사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보면 어, 지렁이가 큰 놈이 한 놈이 나와 있는데 에, 여기 보면 이, 이놈은 이제 어, 많이 자랐어요. 생강 지렁이가. 에, 그런데 이 여기 또한 생강이 에, 많이 자라다가 이렇게 노랗게 에, 그 해생강들은 죽어버리고 어, 종강만 남아있는 형태. 어, 여기도 보면 어, 종, 어, 해생강이 다 아, 녹아내려 버리고 어, 그리고 이걸 자세히 보면 어, 이게 그 자, 농사가 잘 됐기 때문에 에, 줄기를 이래 보면 상당히 크게 자랐습니다. 크게 자랐다가 어, 이렇게 녹아내린 거죠. 이 밭 전체 그 생강이 어, 잘 못된 밭이 아니라는 거죠. 그런데 이렇게 에, 어, 제가 판단하기에서는 어, 가리가다 아, 고온열상으로 봅니다. 여기도 보면 이 생강이 떼궁이 잘 돼 있으나 어, 이게 생강이 이렇게 지금 어, 아래쪽을 보면 뿌리가 다 삭아버리죠. 뿌리가 다 삭아버리고 어, 이렇게 뿌리가 다 녹아내렸다는 거예요. 그리고 어, 여기에서 이제 어, 새촉이 조금 돋아나는 형태. 그 가리가다 고온열상에서 어, 죽은 형태.
그래서 어, 지금은 이제 어, 날씨가 시원해지니까 어, 새촉이 조금씩 어, 돋아나는 형태인데 이걸로서는 어, 뭐 이미 생산이 불가하다, 늘리는 게. 예, 그래서 어, 이렇게 잘 됐다가 어, 죽은 원인 뭘까 하는 그 분석을 해봐야 된다. 토양 분석. 예, 그래서 어, 우리가 생강을 심을 때 축분 그리고 복합비료 이렇게 에, 또 물을 주는 쿨러 시설을 아주 잘해서 어, 전체를 관리를 잘했으나 어, 여름까지는 잘 자라다가 어, 칠월, 팔월, 구월 고온기에 이미 이렇게 에, 노라, 노릇노릇해가 죽었다. 우리가 이렇게 되면 에, 노랑병, 무름병 이 약을 많이 에, 살포하는데 약으로서 방제가 어, 불가하다. 에, 그 원인은 어, 가리 가다 고온 열상이라는 거죠. 그래서 어, 가리 비료를 먹고 견디는 어, 힘이 다 다르다는 거죠. 이렇게 에, 풀들은 아주 그, 이게 어, 장애 없이 잘 자랍니다. 그런데 에, 우리가 길러야 될 농작물, 어, 이 밭에 심은 농작물, 생강만 이렇게 죽어간다는 거죠. 그래서 생강이 어, 풀보다 염에 에, 약하다. 고온기에 염도에 의한, 가리에 의한 어, 자기 몸에서 견디는 힘이 부족하다. 근데 고추가 이렇게 잘 죽는 예는 없습니다. 잎이 약간 꼬글꼬글해져도 어, 고추는 살아남는다. 그러나 어, 생강은 이렇게 에, 누렇게 해가지고 슬금슬금 다 어, 말라 죽어버려. 밭이 이렇게 텅 비어버립니다. 밭이 훤히 다 비어버립니다. 어, 이렇게 볼 때 이 현상은 우리가 아, 누군가는 에, 분석해서 우리나라의 에, 농업의 산업에서 상당히 에, 생강도 차지하는 비중이 많은, 많은데 양념 채소로서 어, 누군가는 이 일을 현상을 분석해서 어, 데이터를 바로 잡아야 된다. 어, 그래서 생강 재배지 지역에서도 어, 생강의 문제점, 어, 여름에 일어난 문제점을 어, 파악해서 어, 이 현상을 어, 어, 우리가 보완한다면 앞으로 생강 생산에서는 수입량을 더 줄일 수 있다. 어, 그래야만 어, 국익에 도움이 된다. 이 비용을 다 들여서 어, 볏짚 어, 깔고 모든 농작업을 다 해서 어, 여름에 잘 길러서 죽었기 때문에 에, 그 현상을 바로 잡으자면 어, 우리가 어, 봄에 사용한 질소분이 에, 유월, 칠월경에 거의 다 소진이 되고 어, 땅 속에서 공기에 염분이 더 올라왔을 수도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염을 파악해서 그 성분을 어, 조사해서 어, 작물에 적용하겠다.
누군가는 꼭 해야 아, 농업의 발전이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황금알농법 대표 어, 이 현상을 보고 토양 분석해서 이 자료를 만들어내겠다. 농작물이 또 어, 재배해서 아주 어, 상품성이 우수하게 잘 나오면 그것 또한 토양 분석해서 그 데이터를 어, 맞춰내겠다. 어, 그렇게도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충남 예산 지역에서 황금알농법 대표 박기현입니다. 감사합니다.